사은품만 집으로 보내주시면 안 되나요? 이럴 수 있죠.
음.
그죠? 내가 무슨 택배 기사도 아니고. 그러면은 선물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지금 뭐 80만 원이나 보험 내시는데요. 중요한 보장 빠져 있어서 보험금 받지 못하는 게 더 문제입니다. 그렇게 많은 돈 내시는데 보험금 지금 못 받게 돼 있어요. 이 부분은 방문 상담 통해서 해결 드릴 수 있습니다. 사은품은 어차피 그때 드리겠습니다. 그죠? 지금 사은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80만 원 내는데 지금 뭐 뇌경색도 안 되고 막 다 터져야 되는 거고 막 난리가 났는데 지금 여기서. 그죠? 제가 지금 바빠서요. 이러다 맞아. 바빠요. 막 다 바쁘대. 그죠? 아, 많이 바쁘시군요. 당황하실 필요 없어요. 스크립트가 있으면 돼. 스크립트. 아, 많이 바쁘시군요. 대부분 바빠서 상담을 미루시는데요. 상담 받아보시면 중요한 보장에 빠져 있어서 보험금을 못 받을 뻔했는데 잘 받게 됐다고 고마워하십니다. 그래서 꼭 내고 있는 보험에 대한 보상 관련 상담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시간은 15분이면 됩니다. 15분.
음.
15분. 10분 짧어. 20분 너무 길어. 15분. 그죠? 통용되는 거예요. 이번 주 수요일 오후 2시에 어떠세요? 그죠? 대부분 바빠서 상담을 미루시는데요. 막상 받아보면 오히려 중요한 보장 빠져 있어서 보험금 못 받을 뻔했던 거 잘 받게 됐다고 고마워하십니다. 라고 후기 마케팅. 후기.
음.
후기. 후기 보고 사죠?
음.
그죠? 아무래도 반품해야 되니까. 반품 안 될 수도 있고. 후기가 다 좋아. 3,000개의 후기가 다 좋아.
음.
안 보고 사죠, 그냥. 그죠? 근데 후기가 없어. 뭐야, 이거. 못 사.
안 사지.
못 사. 후기가 없으니까.
안 사지.
그죠? 불안해. 그죠? 보험 가입하라는 거 아닌가요? 보험 가입하라는 건 줄 알고 상담 안 받으시는 분들 계신데요. 실제로 상담 받아보고 못 받은 보험금도 찾고 있고 보험료 절감 혜택도 보셔서 고맙다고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어차피 이번 달도 자동이체로 보험료 빠져나갈 거잖아요. 그죠? 네. 중복된 보장 때문에 보험료 세고 있는지 상담 받아보셔야 됩니다. 그죠? 고객의 이익이죠. 내 이익이 아니라 당신의 이익.
음.
나랑 상담 안 받으면 어차피 돈 또 빠져나갈 텐데 그럼 세는 돈 못 잡지, 그죠? 돈 계속 나가지.
음.
그죠? 제가 담당자가 있어요. 아, 담당자가 있으시군요. 그냥 받아치면 돼요, 그냥. 어, 그래요? 막 이러지 말고. 아, 그러시군요. 아, 그러셨구나. 스크립트가 있으니까. 담당자 어느 회사 분인가요? 물어봐. 회사마다 상품이 다르고 추천하는 상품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담당자마다 보는 시각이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교 상담 받아보셔야 됩니다. 라고 이번 주 월요일 오후 2시 어떠세요? 무슨 말을 하시면 돼요. 당황만 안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지 말고 무슨 말이라도 한 다음에 월요일 2시 어떠세요? 그러면은 뭔가 100%는 아니어도 어, 그런가? <laughs> 어, 그런가? 어, 예? <laughs> 잡는 거예요. 그죠? 이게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그죠?
네.